무릎, 고관절이 불안정한 약한 사람들 위해서 자, 발목, 무릎, 고관절을 강화시킬 수 있는, 안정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간단한 운동 한 개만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름은 한발 데드리프트, 뭐 singleleg deadlift라고 하고, 그냥 간단하게 한 발로 그냥 이렇게 데드리프트 하던 거를 한 발로 하는 겁니다. 그냥 이렇게 여기서 보면 요거 하던 거를 그냥 한 발로 하면 됩니다. 이거 하면 기본적으로 내 발목, 무릎, 이제 고관절, 하체, 관절, 관절의 안정성을 향상시킬 수 있고, 코어의 힘도 같이 기를 수 있는 제일 쉽고 효과적인 운동이라 생각하면 됩니다. 자, 일단 할 때 주의사항. 자, 무릎을 이렇게 끝까지 펴고 있지 않기. 자, 그러면은 허벅지랑 엉덩이 일을 못하고 무릎 일을 다 하게 돼 있어요. 그리고 할 때 허리가 이 굽어지지 않기. 또는 이제 세 번째는 골반이 뒤로 갈 때 골반이 이렇게 돌아가지 않기. 요거 세 개 신경 쓰면 무릎 가볍게 굽히고 엉덩이 허리 펴서 허리 펴서 그대로 앞으로 쭉 넘어갔다가 다시 올라왔다가 다시 그대로 내려갔다가 올라왔다가 반복하면 됩니다. 자, 할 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, 허리를 잘 펴려면 그냥 뒤에 있는 발이죠. 이거 뒤에 발. 자, 뒤에 있는 발만, 허리 굽어 있는 거 뒤에 있는 발만 뻗어주면 자동으로 허리가 잘 펴져요. 그래서 다리만 잘 펴도 허리는 잘 펴진다. 올라올 때는 내 허리나 다리 힘으로 올라오지 말고 지지하는 발로 바닥을 밟으면 자동으로 올라와주게. 뒤에 있는 발이랑 몸통은 무시. 지지하는 발만 엉덩이 뒤로 갔다가 섰다가 뒤로 갔다가 섰다가 하면 끝.